오늘 잠들기 전 묵상 한 구절은요, 예레미야입니다. 갑자기 예레미야인데 예레미야 또 1장도 아니고 30장 12절부터 24절 말씀이거든요. 이 생명의 삶 본문이 이제 예전에 예레미야를 했었는데 25장까지 하고 이제 중간에 다른 거 하다가 이제 26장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9월에. 그래가지고 중간부터 지금 하다가 저희는 로마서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오게 됐는데 그래도 주시는 은혜를 기대하면서 같이 나눔하겠습니다. 저 세현 전도사님, 홍규, 그다음에 형제 형제 이렇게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네 상처는 치료할 수 없고 네 부상이 중하다.
네 소송을 변호할 사람이 아무도 없고 네 부상을 치료할 약이 없으니 너는 치유될 수 없다.
너를 사랑하던 사람들은 모두 너를 잊어버렸고 너를 찾지 않는다. 원수가 다치게 하듯이 내가 너를 다치게 했고 잔인한 사람을 처벌하듯이 너를 처벌했다. 이는 네 범죄가 너무 크고 네 죄들이 너무 많기 때문이다.
왜 네 상처를 두고 부르짖느냐? 네 고통은 치료될 수 없다. 네 범죄가 크고 네 죄들이 많기 때문에 내가 너에게 이러한 일을 한 것이다.
그러나 너를 삼키는 사람들이 모두 삼켜질 것이며 네 모든 원수들이 포로가 될 것이다. 너를 약탈하는 사람들이 약탈당할 것이며 너를 착취하는 사람 모두를 내가 착취물로 만들 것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그러나 내가 너를 회복시켜 건강하게 하고 네 상처들을 치료해 줄 것이다. 이는 그들이 너를 추방당한 사람, 아무도 돌보지 않는 시온이라고 부르기 때문이다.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보라, 내가 야곱 장막에 포로된 것을 회복시키고 그가 거처하는 곳들을 긍휼히 여길 것이다. 성읍이 언덕 위에 다시 세워지고 궁궐이 본래 있던 자리에 있게 될 것이다.
그들에게서 감사의 노래와 기쁨의 소리가 나올 것이다. 내가 그들을 번성하게 할 것이니 그들은 수가 줄지 않을 것이다. 내가 또 그들을 영화롭게 할 것이니 그들이 비천하게 되지 않을 것이다.
그들의 자녀들이 예전같이 되고 그들의 회중이 내 앞에 세워질 것이니 그들을 억압하는 사람들을 다 내가 처벌할 것이다.
그들의 지도자가 그들 가운데서 나오고 그들의 통치자가 그들 가운데서 일어날 것이다. 내가 그를 가까이 데리고 올 것이니 그가 내게 가까이 올 것이다. 누가 감히 스스로 내게 가까이 나아오겠느냐. 여호와의 말이다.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될 것이다.
보라, 여호와의 폭풍이 진노에 나올 것이다. 휘몰아치는 폭풍이 악한 사람들의 머리 위에 회오리칠 것이다.
여호와의 맹렬한 노여움이 여호와께서 그분의 마음의 목적을 실행하고 성취하시기까지 돌아서지 않을 것이다. 마지막 때 너희가 이것을 이해할 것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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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가 예레미야 말씀을 읽고 있는데요. 이 예레미야가 어느 성경의 어느 위치에서 또 이스라엘의 어떤 역사 속에 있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되거든요. 구약 성경은 이제 여러 가지로 나뉘는 이제 크게 분야를 나눌 수 있는데 크게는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제 모세 오경으로 나눌 수가 있고, 두 번째는 역사서, 그리고 이제 시가서를 포함한 성문서, 이렇게 크게는 세 가지로 나누는데 히브리인들은 이제 성경을 그렇게 세 가지로 나눴었거든요. 근데 이 예레미야서는 이제 선지서에 속하는 거죠. 이 시대적인 배경은 언제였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두 개로 나라가 나뉘어졌어요. 다윗 왕 이후에 이제 르호보암이 왕이 되고, 그 이후에 이제 솔로몬 다음에 르호보암이 왕이 되고 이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땅이 나눠졌거든요. 그런데 이제 둘 다 죄를 엄청 많이 지었는데 남쪽이 약간 다윗 자손들이 쭉 왕을 하고 북쪽이 이제 계속 혁명을 통해서 그 왕조가 계속 바뀌었어요. 그래서 되게 타락을 많이 했죠. 북쪽이 먼저 멸망하고 남쪽도 이제 멸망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저쪽 밑에 그 유프라테스 강 있는 데서 이제 그 바벨론이라는 신흥 제국이 이제 엄청 세력을 넓혀가면서 결국에는 그들이 쳐들어와서 예루살렘 그 남유다에 있는 사람들까지 다 포로로 끌고 가게 된 상황이죠. 그때 이제 예레미야가 선지자로 있었던 거예요. 예레미야가 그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뭐를 선포했냐면 하나님이 예레미야한테 이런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너네 포로로 끌려가라. 그리고 거기서 그냥 살아. 그러면 내가 70년 이후에 너네를 다시 돌아오게 해줄게. 그러니까 너네를 지금 포로로 잡아가려고 하는 그 바벨론 왕국한테 굴복해, 절해, 가서 섬겨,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유다에 있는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야, 이거, 야, 희망의 메시지를 선포해야지 이게 가짜 아니야? 이러면서 이제 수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있었죠. 아니야, 우리는 포로로 끌려가지 않아. 우린 멸망하지 않아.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짓 선지자들과 아니야, 하나님께서 우리 멸망한다고 선포하셨어 라고 하는 그 예레미야와 이제 대적하는 이야기가 이제 예레미야 26장부터 계속 나오게 됩니다. 이제 앞에는 이제 계속 싸우는 이야기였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결국에는 얘들이 이제 포로로 끌려가게 되고 나서 하나님께서 이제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하시는 말씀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제 제가 묵상 나누면서 계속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 첫 번째로 죄와 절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하신 거예요. 너의 상처는 치료할 수 없고 너의 부상이 중하다. 내 소송을 변호할 사람도 없고 부상을 치료할 약이 없으니 너는 치료될 수가 없다. 너를 사랑하던 사람들은 다 떠났고 너를 찾지 않고 원수가 다치게 하듯이 내가 너를 다치게 했고 잔인한 사람을 처벌하듯 너를 처벌했다. 엄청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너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너네 엄청 상처를 입었는데 너네 아마 회복 불능이야. 너네 변호할 사람도 없어. 사랑하는 사람도 없어. 너네 벌 받았어. 왜? 이유는 뭐냐면 너희들의 범죄가 너무나 크기 때문이다. 완전 절망이죠. 그러니까 너네가 상처를 두고 아무리 부러지져도 너네 고통은 치료될 수가 없어. 이제 하나님이 이렇게 예레미야 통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내 범죄가 크고 죄들이 많기 때문에. 인간이 죄를 지으면 벌을 받는 거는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운영하시는 아주 간단한 원리거든요. 죄를 지었는데 벌을 안 받으면 안 되겠죠. 당연한 원리예요. 그러니까 죄를 지은 이스라엘의 결과는요, 회복 불가능한 절망입니다. 회복 불가능한 절망. 이게 되게 중요해요. 스스로 회복이 절대 불가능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어서 어떤 말씀하시냐면요, 감사하게도 유일한 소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세요. 그게 뭐냐면, 그러나 너는 절망이야. 너네 치유할 수 없어. 너네 회복 불능이야. 사랑하는 사람도 없어. 그러나 너를 삼키는 사람들, 너를 힘들게 했던 사람들이 다 오히려 포로가 될 거다. 너를 약탈했던 사람들을 그들이 약탈당하고 너를 착취한 사람들을 내가 착취물로 만들 거다. 누가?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괴롭히는 대상을 하나님이 제거하시고, 그리고 나서 17절에 보니까 그러나 내가 너를 회복시켜 건강하게 하고 네 상처들을 치료해 줄 것이다. 하나님께서 내가 너네를 상한 몸을 회복시켜 주겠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절망이고 이스라엘 백성은 절망이고 회복될 수 없고 변호할 사람도 없고 사랑받을 조체 그 가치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사람들을 제거하시고 그들을 회복시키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뭘 회복시키시냐면, 먼저는 내가 너희의 그 장막, 포로된 것을 회복시키고 거처하는 곳을 긍휼히 여길 것이다. 그러니까 긍휼로 그들의 신분을 회복시킨다는 거죠. 포로의 신분에서 아니야, 이제 포로 아니야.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 그들의 성읍과 궁궐, 그들이 살고 있는 그 장소를 회복시키신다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 19절에 보니까 감사의 노래와 기쁨의 노래가 회복시키신다는 거예요. 저는 이 부분 읽으면서 아, 참 내 안에 왜 이렇게 감사와 기쁨이 없나, 어떻게 하면 있을 수 있을까 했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회복시켜 주시지 않으면 참 어려운 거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또 네 번째로 번성하게 해주실 것이고, 다섯 번째로 영화롭게 그들의 명성, 명예를 회복시켜 주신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20절에 보니까 자녀들이 예전같이 되고 그들의 회중이 내 앞에 세워질 것이니 그들을 억압하는 사람들을 내가 다 처벌할 것이다. 대를 이어서 자녀들까지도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거예요. 21절에 보니까 그들의 지도자가 자녀들 가운데서 나오고 그들의 통치자가 그들 가운데 일어날 것이다. 그 자녀들이 나라를 잘 세워서 다시 살아갈 수 있게 될 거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회복시키는 유일한 소망은 하나님이시다라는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구약 성경에도 하나님의 구원의 원리가 이렇게 기록돼 있어요. 신약만 복음이고 신약만 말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구약의 여러 부분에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요. 인간은 절망입니다. 우리는 절망, 죄 때문에 무너지고 절망하지만 그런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회복시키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이에요. 우리는 더 하나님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그 방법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눈에 보여주신 사건이 이제 신약의 사건인 것이고, 구약에서는 이제 눈에 보이지는 않았던 그런 거죠. 그래서 이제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이유가 있어요. 우리를 그러면 왜 죄 지은 우리를 회복시키시나? 한 가지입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를 삼으시려는 거죠. 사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였어요. 그런데 이제 그 자녀에 대한 신분을 죄 때문에 우리가 잊어버리고 사는 거죠. 내 죄 때문에 내가 잘못하면 내가 괜히 우울하잖아요. 하, 내가 잘못했는데 어떻게 해. 그 죄 지은 사람들의 특징이 그 집 나간 둘째 아들 같이, 아유 나는 집에 돌아가도 아들 노릇은 못하겠다. 종이나 해야지. 이렇게 가는 게 이제 죄 지은 사람 특징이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죠. 그러나 하나님 또 그 분노는 또 돌이키지 않으십니다. 여호와의 폭풍이 진노에 나올 것인데 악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여전히 있을 것이고 그 맹렬한 노여움이 그분의 마음을 목적을 실행하고 성취하실 때까지 돌아서지 않을 것이다. 우리를 향한 사랑도 포기하지 않으시는 반면에 악한 사람들을 향한 분노도 하나님 결코 사그러뜨리지 않을 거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러니까 악을 벌하시는 것은 우리만의 열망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보다 더 큰 열망으로 그들을 제거하고 싶으신 거예요. 오늘 예레미야 갑자기 생뚱맞게 예레미야 말씀인데요. 이 짧은 말씀 속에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깨달을 수 있는 메시지는 죄는 절망을 가져옵니다.
근데 유일한 소망이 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하신 이유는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기 원해서 그런 거죠. 그 하나님의 열망, 우리가 막 화내는 것보다 하나님 더 큰 열망으로 우리의 분노를 가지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던지고 싶은 질문은 이 하나님의 구원의 열망이 나에게 미치는 영향은 무엇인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이런 메시지가 전해진 거예요. 너네 지금 포로로 있지만 하나님이 더 화나 계시고 하나님이 너희들을 진짜 다시 회복시켜 주실 거야 라는 이런 하나님의 구원의 열망을 들었을 때 나에게 어떤 영향이 있을까? 그런 질문을 우리에게 좀 던져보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회복하실 이유는 우리를 자녀 삼아주시기 위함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됨을 회복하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주의 자매가 또 들어오셨네요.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고 싶었지만 우리도 알 수 없는 그 죄의 악한 모습들이 우리 안에 여전히 살아있는 것들을 느낍니다. 그 죄인에게 주어지는 것은 실패와 절망뿐인데 그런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나의 죄 때문에 무너지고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살리시고 자녀 삼으시고 우리보다 더 큰 열망으로 악한 것들을 미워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 살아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밤에도 평안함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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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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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